주력까지 갖고 있는 홍소 득구. 자, 어떤 경기를 펼치게 될지 기대됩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뿔치기 시도해보는 득구. 득구의 기선제압용 초반 단발성 뿔치기 공격 계속 시도하고 있는 홍소 득구. 비녀불인 만큼 비껴치기를 할 수 있는 강도입니다. 다시 한번 뿔치기 들어가는 득구. 일단 받아내는 범도. 뛰어난 방어력, 불걸어 밀기 실력을 갖고 있는 청소 범도. 자, 거리를 주면서 다시 살포를 겁니다. 되치기를 한번 살짝 시도해본 범도. 밀어붙이는 범도. 자, 과연 오늘은 범도가 해낼 수 있을지. 일단 힘으로 밀고 들어가는 범도. 범도는 비녀형 옥불입니다. 뿔끝이 살짝 앞으로 모아진 만큼 뿔치기, 비껴치기를 하기에도 상당히 유리한 뿔각입니다. 뿔거리가 일단 주력 기술인 청소의 이름은 범도. 밀어붙이는 범도. 다시 되치기를 시도한 득구. 홍소 득구는 경남 의령을 훈련지로 두고 있고 서진호 우주의 싸움소 밀어붙이는 범도. 범도는 경남 산청입니다. 이용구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양측 모두 타 지역에서 출전합니다. 되치기를 시도하는 범도. 1라운드 중반 2분 22초 경과입니다. 31m 경기장 중앙 뿔치기 시도한 득구. 최근 5경기 기록은 3승 2패로 양측 동일한 상황.
여기 앉지마, 거미 죽어 있어. 아빠, 여기 앉지마, 거미 죽어 있어.
한 번의 실수, 오늘 범도가 만회할 수 있을지. 자, 불걸어 밀어보는 범도와 지금 되치기를 시도하는 자세입니다. 홍소 득구.
자, 다시 균형을 잡는 범도. 대단한 목힘을 과시해본 홍소 득구의 반격 자세. 밀고 들어오는 범도. 계속 밀어붙이는 범도. 자, 밀어붙이는 범도입니다. 자, 일단 상당히 많이 밀어붙인 상황. 다시 되치기를 시도하는 득구. 뿔을 건 쪽이 청소 범도 빠져나오면서 균형을 다시 잡는 홍소 득구입니다. 뿔치기로 승부를 걸어야 되는 홍소 득구. 범도의 뿔걸이 자세. 왼쪽으로 방향을 틀면서 뿔걸이 자세 유지하는 범도. 1라운드 4분 경과입니다. 자세를 잘 낮추고 있는 홍소 득구. 세 번의 무승부 기록을 갖고 있는 홍소 득구입니다. 범도 입장에서는 자, 길게 끌면 불리한 경기. 밀어붙이는 범도. 4분 31초, 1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중앙 쪽으로 방향을 틀면서 상대 공격력을 또 무력화시키는 홍소 득구. 뿔치기 시도하는 득구. 자, 이제 5분 01초 경과입니다. 4경기 2라운드로 진입했습니다. 힘으로는 상대를 제압하기 어렵습니다. 비슷한 중량을 갖고 있는 양측 선수들. 되치기 시도하는 득구. 범도의 방어적인 뿔걸이. 자, 풀코트를 찌르면서 밀어붙인 범도. 600에서 700kg까지입니다. 가장 가벼운 체급, 병종 체급 임의 편성 경기 득구와 범도의 맞대결 제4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득구, 반격 자세로 밀어붙이는 득구입니다. 상당한 목힘을 과시하고 있는 득구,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득구, 뿔치기 시도하는 득구.
다음 이어질 5경기부터는 오늘 병종 체급 3, 4위전을 시작으로 왕중왕전 대회 경기가 본격 시작되겠습니다. 고객 여러분의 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밀어붙이는 범도, 유연하게 상대 힘을 잘 받아내면서 안쪽으로 자리를 옮긴 홍소득구. 뿔치기 시도하는 득구. 공격 가능한 거리가 생기면 가차없이 강도 높은 뿔치기를 구사하는 홍소득구입니다. 밀어붙이는 범도, 되치기 시도하는 득구. 한치의 빈틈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2라운드 중반 7분 35초 지납니다. 밀어붙이는 범도. 만만치 않은 방어력을 갖고 있는 홍소득구. 자, 뿔을 건 쪽이 범도입니다. 득구의 역공 자세. 계속 밀어붙이는 범도. 범도가 뿔을 걸어서 빗장으로 밀어붙이기는 지금 역부족인 듯한 모습. 조금 더 밀리지 않는 홍소득구입니다. 밀어붙이는 범도. 자, 찬스를 맞는 듯했던 범도. 8분 33초 경과합니다. 중앙에서 약간 지금 벗어나 있는 위치. 오른팔 비껴치기 들어간 득구. 자, 3라운드에 득구가 한번 1회 이긴 기록이 있고 득구는 우수 등급입니다. 자, 기대만큼의 결과를 내놓을 수 있을지. 선발급에 득구에게 한번 패한 기록이 있는 청소 범도. 밀어붙이는 범도. 뿔을 겁니다.
네, 청소 범도 물걸어 밀기 작전과 강력한 투지로 득구를 제압하면서 설욕에 완벽하게 성공하는 모습 여러분 함께 보셨습니다.